공약이 역대 어느 선거에 비해도 부족하지 않게 잘 나왔다고 좀 자평을 합니다.
예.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국정을 운영하고 있다는 게 참 대한민국의 비극이다. 다음번에 또 한번 불러주시면 제가 <laughs> 정책만 한번 쭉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다음에 이렇게 겨우겨우 이번에 한번 말했는데 다음에는 더 바쁘실 것 같은데.
아, 네, 또 오겠습니다. 네. <laughs>
정치 현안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지금 거의 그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그 이제 공천이 거의 막바지 단계가 다 마무리된 것 같거든요. 일단 우리 양당의 공천 어떻게 보시는지 그 얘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조용한 공천이다라고 이렇게 자신만만했는데 최근 요 며칠 동안을 보면 오히려 국민의힘이 더 문제가 많은 상황임을 좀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음,
사실 이제 공천이라는 것이 늘 어떤 다이내믹이 있을 수밖에 없는 측면이 좀 있고 또 매번 국회가 새로 구성될 때 보면 초선 의원이 한 절반 정도 되거든요. 21대 국회에서도 절반 이상이 초선 의원이었습니다.
음,
그랬을 때 공천 과정에서 이제 현역 의원들이 탈락을 하거나 경선에서 패배하면서 여러 가지 다이나믹들이 생기는 건 좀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는데요. 오히려 이제 국민의힘은 지금 도태우 후보의 5.18 관련 막말이라거나 아니면 부산 수영구의 장예찬 후보의 여러 막말 논란 등 물갈이와 어떤 새로운 혁신으로서 공천이 시끄러운 것이 아니라 후보들의 자질을 둘러싼 여러 가지 잡음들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더 냉정한 평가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평가를 좀 합니다.
음. 그렇죠. 네. 음,
기본소득당이 이제 더불어민주연합에 참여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더불어민주연합의 공천을 평가해 보면 요즘 이제 조국 혁신당의 지지가 굉장히 높거든요. 더불어민주연합과 이제 이게 경쟁 관계가 될 수도 있는데 더불어민주연합의 공천을 좀 자평해 주시고요. 우리 용혜인 의원님께서 인터뷰를 통해서 보니까 정책을 합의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가졌다. 그러면 더불어민주연합의 대표적인 정책 한두 가지를 좀 소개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일단 이제 조국 혁신당이 이제 굉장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고 아무래도 검찰개혁 이슈에 관련돼서 굉장히 시원시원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검찰 정권에 이제 많은 이제 염증을 느끼고 있는 국민들의 마음에 어느 정도 좀 소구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근데 이제 그 총선을 통해서 국회를 구성한다고 할 때는 사실 이제 한 가지 분야에 대해서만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정운영 전반에 대한 개혁 과제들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랬을 때 더불어민주당은 정치 그리고 검찰, 언론 그리고 경제, 사회 전반에 걸친 개혁 정책들을 합의를 했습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정치 협상보다는 정책 협상에 조금 더 많은 공을 들였고, 예를 들자면 정치 협상 한 번 만날 때 정책 협상은 두 번, 세 번씩 만나서 논의를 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희 새진보연합에서는 좀 더 적극적인 개혁 과제들을 제시를 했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이 적극적인 개혁 과제들을 굉장히 좀 전향적으로 받아 안으면서 그 공약이 역대 어느 선거에 비해도 부족하지 않게 잘 나왔다고 좀 자평을 합니다.
음, 음, 음,
이제 지난 일요일에 이제 후보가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주 후보 등록을 하고 나면 이제 구체적인 공약들을 국민들께 설명드리는 과정들이 쭉쭉쭉 진행이 될 텐데요.
네, 음. 지금 뭐 맛배기로 한두 개만.
네, 좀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사실 굉장한 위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요. 한국 내부의 상황들도 그렇습니다. 불평등, 양극화 위기, 인구 소멸, 지방 소멸, 그리고 이제 저출생 위기, 기후 위기, 그리고 디지털 전환에 따른 여러 산업 구조의 재편, 이런 이슈들이 있는데요.
네, 그렇죠.
결국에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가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국정을 운영할 것인가에 대한 국가 전략이 필요한 것이고, 그 국가 전략을 총체적으로 구성하는 데 좀 많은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기 위한 정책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2030까지 이제 재생에너지 비율을 높이고자 했던 문재인 정부의 어떤 목표들을 윤석열 정부 들어서 임기 초에 어떤 이제 합의와 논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후퇴시켜 버렸습니다.
음,
근데 사실 재생에너지 전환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그냥 당위성으로서 환경이 오염된다, 기후가 악화돼서 더 많은 피해가 난다를 넘어서서 대한민국 경제에 굉장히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음. 그게 뭐 알리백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얘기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이제 재생에너지 100%를 달성하지 못하면 한국 경제 수출액의 40%가 줄어든다라는 분석이 이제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나온 지가 벌써 몇 년이 됐는데요.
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얼마 전에 아리백 그런 거 알아서 뭐하냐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네,
기후위기 얘기할 때 꼭 이렇게만 얘기하죠. 저는 이거 이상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너 R200 알아? 이거잖아요. 언제든지. R200을 알면 어떻고 모르면 또 어떻습니까?
네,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국정을 운영하고 있다는 게 참 대한민국의 비극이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재생에너지 비율을 높이고 또 동시에 재생에너지를 통한 국민 배당 이런 방식을 통해서 재생에너지 전환에 조금 더 많은 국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방안들도 뜨겁게 준비를 했고요. 또 청년 문제에 대해서도 더불어민주연합에서도 중요하게 다룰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만 20세가 되는 청년들에게 매월 기본소득을 2년 동안 지급함으로써 성인이 된 청년들에게 조금 더 자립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해주는 정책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다양한 정책들 준비되어 있는데 다음번에 또 한번 불러주시면 제가 <laughs> 정책만 한번 쭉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다음에 이렇게 겨우겨우 이번에 한번 말했는데 다음에는 더 바쁘실 것 같은데.
아, 네, 또 오겠습니다. 네.
근데 의원님, 그 정책은 뭐 더 구체적인 정책들은 나올 텐데 지금 기존 기성 양대 정당뿐만 아니고 더불어민주연합, 비례연합 정당도 마찬가지인데 공천 과정을 보면 2030 청년 세대 공천 비율이 굉장히 낮아요.
네.
그리고 여성도 그렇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며칠 전 기사를 보니까 지역구 기준으로요.
음,
2030 청년 후보자가 양당 합쳐서 한 20여 명 남짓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전체 2030 유권자가 한 30% 정도인데 정작 후보자로 따지면 3, 4%밖에 되지 못하는 상황인 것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이제 청년만이 청년들을 대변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지금 우리 사회의 여러 문제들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뭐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이 스마트 기기, 스마트폰을 통해서 전 세계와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이 삶의 형태를 누가 가장 잘 이해하고 있겠습니까?
음,
결국엔 청년들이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거고, 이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우리 사회의 변화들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로서 청년들이 정치에서도 가장 좋은 대안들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준비된 청년 정치인들이 저희 기본소득당 새진보연합에도 많이 있고 각 정당들에도 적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청년 정치인들이 좀 제도적인 한계들로 인해서 정치에 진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지역구 선거를 한다고 하면 여의도에선 그런 말이 있습니다. 뭐 서울에 웬만한 아파트 전셋값 하나 정도는 들어간다라는 말들이 있는데, 사실 청년들은 많은 후원을 모아올 수 있는 사회적 네트워크도 좀 부족하고 상대적으로 또 가지고 있는 자산도 많지 않다 보니까 같은 조건 속에서 경쟁할 때 훨씬 더 열악한 환경 속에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조건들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이제 21대 국회 최초의 법안, 저의 첫 번째 법안으로 발의했던 청년국회 4법을 통해서 피선거권도 낮아지고 뭐 이제 기탁금을 낮춰준다거나 하는 이제 과정들이 있기는 했습니다만, 여전히 이제 정치 선거 제도들이 청년들에게 좀 기울어진 운동장인 것은 아닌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죠. 네. 가장 큰 문제가 아무래도 청년 정치인들은 가진 자본이 적기 때문에 비용 문제가 기본적인 비용을 쓰더라도 뭐 억대가 들어가는 뭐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도저히 기성 정치인들하고 청년들하고는 같은 선상에서 뛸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지금.
네.